37번을 빠르게 정리하겠습니다. 나방들을 나비와 겉모습으로 구별하는 것은, 다시 나방을 나비와 구별하는 것인데 겉모습으로 나비를 나방과 구별하는 것은 항상 쉽지만은 않습니다. 하지만 있습니다. 몇 가지 경험의 법칙들이 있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경험의 법칙들이 있대요. 몇 가지 경험의 법칙들이. 대부분의 나비에게 있어서 더듬이들은 끝이 납니다. 작은 곤봉 모양의 혹으로 끝이 나고요. 반면에 나방에게 있어서 그것들은, 이 더듬이들은 입니다. 주로 깃털이 있거나 혹은 좁아집니다. 미세한 끝부분으로 좁아집니다. 나비들은 뭐뭐 하는 경향이 있냐? 쉬는 경향이 있죠. 그들의 날개를 닫힌 상태를 유지하면서 그들의 몸 위에 그들의 날개를 접힌 상태로 닫힌 상태로 유지하면서 쉬는 경향이 있고요. 반면에 나방들은 더 주로 쉽니다. 뭐뭐 한 채 위에 부분, 윗부분, 날개의 윗부분이 완전히 보이게 한 채 쉽니다. 더 심층적인 구별이 만들어질 수 있다. 즉 가능하다. 찾아봄으로써 작은 갈고리를, 어떤 갈고리인가? 연결시켜주는 앞날개와 뒷날개를 연결시켜주는 이 작은 갈고리를 찾아봄으로써, 근데 이 앞날개와 뒷날개를 연결시켜주는 이 작은 갈고리는 특징이에요. 오직 존재하는 나방에게서만 존재하는 특징이죠. 그러니까 더 심층적인 구별이 가능한데 찾아봄으로써 앞날개와 뒷날개를 연결시켜주는 작은 갈고리를 찾아봄으로써 더 심층적인 구별이 가능하다는 것이죠. 이 갈고리는 특징이죠. 오직 나방에게서만 존재하는 특징이거든요. 근데 이제 전형적인 차이는 어떻다? 순전히 잘못됐는데 이 전형적인 차이가 무엇인가? 나방은 묘사되는 것이죠. 칙칙하고 야행적인 사촌, 화려하고 태양을 좋아하는, 해를 좋아하는 나비의 아주 우울하고 또는 칙칙하고 야행성 있는 사촌으로서 이 나방이 묘사되어지는 이런 전형적인 차이는 순전히 잘못됐다 이 말이죠. 있습니다. 많은 밝은 색깔의 나방도 있습니다. 그리고 많은 나방이 있는데 활동적인 나방이 있다는 것이죠. 낮 동안 내내 활동적인 나방도 많이 있어요.
마찬가지로 있습니다. 몇몇 야행성 나비들도 있고요. 많이 있습니다. 많은 나비가 있습니다. 옷을 입은 색조, 갈색과 회색의 색조로 옷을 입은 많은 나비들도 있어요. 그러니까 더 현명합니다. 생각하는 것, 그것들을 함께 생각하는 것이 더 현명합니다. 그것들은 나비와 나방을 말하겠죠. 즉, 나비와 나방 둘 다는 어떻다? 아름답고 매혹적인 또는 매력적인 곤충이다. 요약 정리 한번 다 살펴보십시오.